<laughs> 여기가 엄지발가락 부분이거든요. 엄지발가락이 제가 <laughs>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내구성도 탄탄하다 뭐 이렇게 광고를 했었는데, 이게 한쪽씩 신으니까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이게 아 달라 달라. 어택할 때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난리 부르스를 쳐봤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기대 이상입니다. 근데 저는 극한의 에어로 중이라. 안녕하세요, 더더마입니다. 샀습니다. 시마노 에스파이어, 이게 알씨 나인 모델이죠. 네, 알씨 나인 모델이고 와이드 버전으로 샀어요. 사실은 <laughs> 제가 사이즈 실패를 해서 한번 사이즈 교환을 했는데, 이게 저는 발볼이 넓다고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 근데 일반 버전의 삼십구 사이즈를 샀었는데, 와, 발볼이 너무 아프고 그 뭐랄까요, 새끼발가락이 거의 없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발볼 압박이 심했어서 와이드 버전으로 샀는데 이제 삼십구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삼십구 점 오를 샀는데 아, 좀 낭패예요. 살짝 큽니다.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에스웍스의 그 엑소스 모델을 산 걸 리뷰를 했었죠. 이게 제가 알기로 아직까지 제일 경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경량 아이템들의 단점은 뭐다? 바로 내구성이다. 아, 정말 잘 쓰고 있었는데 요래버렸습니다. 이게 왼쪽은 괜찮거든요? 괜찮다기보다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쓸만합니다. 여기저기 좀 터질랑 말랑한 곳들이 있긴 하지만, 물론 터진 곳도 살짝 있지만 왼쪽은 괜찮은데 이제 오른쪽이 난리가 납니다. 오른쪽 <laughs> 여기가 엄지발가락 부분이거든요. 엄지발가락이 제가 <laughs> 좀 토크 주면서 댄싱을 하게 되면 이제, 이제 이게 눌렀다가 들잖아요. cleat이다 보니까 이게 자꾸 엄지발가락 튀어나와가지고 점점 점점 이게 뚫리면서 뭐랄까요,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엄지발가락 튀어나와서 아, 이거 정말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쪽도 아예 와, 이제 에스웍 그 스페셜라이즈드에서 광고할 때 이게 무슨 항공 우주 다이니마 그 낙하산 뭐 이런 쪽의 재질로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내구성도 탄탄하다 뭐 이렇게 광고를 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겉에 외피라고 할까요? 가죽은 아니지만 이런 천쪼가리들이 거의 이제 다 뜯어졌고, 여기 뭐 발, 손가락 나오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laughs> 전혀 왜인진 모르겠어요. 제가 날카로운 곳에 뭐 벤 적도 없고 뭐 어디 이 신발을 신고 뭐 어디 갔다가 찬 것도 아니거든요. 제 생각에 비를 맞고 뭐 이렇게 말랐다가 다시 비 맞고 뭐 이런 과정을 <laughs> 거쳐서 인고의 세월을 거쳐서 이게 이 지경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게 가볍고 제 딴에는 디자인도 고무신이라고 <laughs> 좀 놀림을 많이 받긴 하지만 제 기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평생 함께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이제 더 이상 함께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의 엄지발가락 전부가 삐져나오기 직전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실 단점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다이얼이 발등 쪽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앞쪽이 굉장히 따로 놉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힐 컵이 존재하지를 않아서 <laughs> 여기에 이렇게 네, 경량템이다 보니까 힐 컵이 존재하지가 않아서 뭐 스프린트 하거나 어택할 때 좀 속에서 발을 잡아주지를 못한다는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완전히 클라이머를 위한 좀 인터벌이나 이런 거 때리지 않고 꾸준하게 지속주를 즐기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 아닌가. 그래도 이 년 동안 이렇게 잘 버텨준 게 정말 고맙죠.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된 게 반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반년 동안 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달리 생각해보면은 내구성이 좋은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 상태가 되었어도 이것도 뭐 겉에 천이 찢어졌지만 이 다이니마가 찢어졌지만 속에 있는 이 그물망 재질이 아직까지도 짱짱해요. 사실 이게 굉장히 비싸거든요. 이게 소비자가가 오십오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돈을 생각해서라도 적어도 한 삼, 사 년은 더 <laughs> 여기 뚫린 게 오히려 통풍이 되어서 오히려 좋아, 여름엔 오히려 좋아 이 생각을 하면서 타려고 했는데, 아, 최근에 타다가 이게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너무 나오더라고요. 타다가 너무 나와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이제 보내주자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여기에 있는 에스파이어 알씨 나인 모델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네, 화이트 색상이고 와이드 모델인데 색상은 사실 제 선택이 아니었어요. 사이즈가 삼십구와 비슷한 사이즈가 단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와이드 모델 화이트. 아, 요새 자전거 시장 진짜 물건 구하기 힘들죠. 근데 발볼은 딱 맞는데, 아, 이게 길이가 좀 애매해요. 이게 엑소스랑 여기에 있는 에스파이어 알씨 나인 모델이랑 깔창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근데 요렇게거든요. 이 엑소스 모델의 깔창을 여기에 이렇게 쏙 올려버리면, 네, 길이가 좀 차이가 납니다. 요 정도 차이가 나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엑소스 모델은 삼십구 사이즈고 여기 알씨 나인은 삼십구 점 오 사이즈거든요. 근데 또 웃긴 게 저는 여기 센티미터를 보고 샀어요. 이게 삼구오짜리가 이십사 점 팔 센티미터고 엑소스는 또 이십오 센티미터란 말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엑소스 모델이 영 점 이 센티미터 더 길어야 정상인데 실제로는 아니란 말이죠, 이게. 그래서 역시 이런 슈즈들은 신어보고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이거를 환불을 때리고 기다릴까 하다가 이게 아예 라이딩이 좀 힘들 정도로 <laughs> 엄지발가락이 따로 놀아서 아, 그냥 좀 여유있게 신자라고 생각해서 일단 삼십구 점 오 사이즈를 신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여기 아치 보강하는 게 좀 있어요. 근데 이게 떠나 보내는 마당에 이 엑소스 모델을 굳이 까진 않겠습니다. 정말 좋은 신발이에요. 정말 좋게 잘 신었습니다. 하지만 이 새 친구 알씨 나인 모델을 더 예뻐해줘야겠죠. 이게 일단 좋은 건 일단 다시 힐 컵이 있는 모델로 왔습니다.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리고 특이하게 속에 좀 미끄럼 방지처럼 돼 있어서 이게 한 번 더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선 cleat을 끼우고 그 다음에 라이딩을 좀 즐긴 다음에 제대로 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봐야겠죠. 네, 그래서 노랭이 cleat 준비했고, 이거 에르곤이라고 한 읽나요? 요거 요거 요것도 쓸만합니다. 이거 없으신 분들은 또 그 인터넷에 간이 피팅 그런 거 있죠. 그리고 사실은 제가 굉장히 보수적인 성격이라서 이게 피팅이 바뀌는 거를 좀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슈즈도 웬만하면 진작에 바꿨어야 되는데 이게 돈이 문제라기보다는 피팅이 괜히 달라져서 무릎이 또 아플까봐 그게 겁이 나서 안 바꿔왔던 거, 거거든요. 근데 심지어 이번에는 사이즈도 조금은 다르다 보니까 아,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깔창을 그냥 있는 거를 쓰지 않고 예전에 뉴비 때 사용했던 그 강매 당했던 그 피팅샵에서 강매 당했던 그 깔창이 이게 조금 더 도톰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사이즈가 이게 좀 큰 거를 만회할 수가 있겠죠. 일단 이걸 신고 라이딩을 할 생각이고, 좀 남들이랑 같이 타다가 이게 cleat 때문에 피팅이 조금이라도 달라지면은 자극되는 근육이 다르니까 분명히 쥐가 올라와서 혼자 공뺑을 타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에 이 최상급 모델 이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예쁜데. 아, 씨, 이거 어떡하냐 너. 그래서 엑소스 모델 이 모델은 좀 이제 죽여주는 게 아니라 더울 때 <laughs> 한여름에 신는 쪽으로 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한 자물리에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쪽에는 에스파이어를 신고 한쪽에는 엑소스 모델을 신었는데, 아, 이쪽이 아니네요. 네, 다시 한쪽에는 <laughs> 엑소스 모델을 신고 한쪽에는 에스파이어 알씨 나인 모델이죠. 이게 한쪽씩 신으니까 확실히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이게 제가 왼쪽에 신고 있는 엑소스 모델은 좀 양말 같은 편안함, 그리고 오른쪽에 신고 있는 에스파이어 모델은 굉장히 포근하게 나를 감싸 안아주고 있는, 네, 확실히 힐 컵도 있고 그 발꿈치 쪽에 미끄럼 방지가 있으니까 오늘 라이딩 할 때 이 에스파이어 모델을 신고 했었거든요. 아, 달라 달라. 어택할 때 다릅니다. 확실히 달라요. 근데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뒤쪽을 꽉 잡아주니까, 물론 뒤꿈치 쪽에 압박이 좀 있긴 한데, 왜냐면 이 엑소스 모델은 진짜 프리하거든요. 진짜 양말 신는 것 같은 착각감이지만 아무래도 힘 전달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많았었거든요. 뭔가 완전 자유에서 조금 그 규제가 들어온 느낌인데, 이 보아 다이얼도 두 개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것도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잡아줄 수가 있잖아요. 어, 기대 이상입니다. 기대 이상이에요. 뭐랄까, 완전한 자유함을 느끼고 싶을 때 가끔 엑소스 모델을 신고, 그게 아닌 날에는 좀 주력으로 이 에스파이어 모델을 신을 예정입니다. 가장 선호하는 cleat shoes 삼 대장이 있죠. 여기에 있는 시마노의 에스파이어 알씨 구공이, 네. 그리고 에스웍스 세븐 피직 인피니토 카본 투 모델이 있습니다. 물론 다른 모델들도 많이 신으시지만 대표적으로는 요 세 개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사실 다들 나온 지 꽤 된 모델들이라서 좀 버티다가 신 모델이 나오면은 구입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슈즈가 에스웍스라서 에스웍스 에잇 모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잔차판 상황으로는 네, 신제품이 나와도 구입하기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서 삼 대장 중에 사이즈가 있었던 여기에 있는 시마노 에스파이어 모델을 구입하게 됐습니다. 와, 근데 이거 제가 혼자서 역치 지속주도 해보고요. 최근에 상급벙이나 팀라에서 인터벌도 치고 어택도 좀 강하게 쳐보고 난리 부르스를 쳐봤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기대 이상입니다. 일단 여기에 있는 외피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여기 혀 부분도 그렇고 부드럽게 다 감싸줘서 속에서 발이 따로 놀지도 않고요. 이게 통풍 구멍도 굉장히 많은데 근데 저는 극한의 에어로 중이라 어차피 라이딩 할 때는 무조건 슈 커버를 하기 때문에 뭐 통풍은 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근데 제가 가장 꽂혔던 부분이 여기 힐 컵 쪽에 여기 네, 미끄럼 방지 고무 부분이에요. 보통 다른 브랜드의 슈즈들은 여기 부분을 좀 두껍게 처리해서 발목을 잡아주거든요. 근데 여기가 두꺼워지면 필연적으로 여기 압박이 생기면서 여기 때문에 cleat을 좀 덜 조이면은 앞쪽이 좀 따로 놀고, 그렇다고 다 조이게 되면은 또 많이 압박이 느껴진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고무로 잡아주니까 더 타이트하게 조일 수도 있고 여기 부분도 굉장히 생각보다 잘 잡아줘서 오, 기대 이상입니다. 근데 여기 힐 컵 부분이 아무래도 제가 힐 컵이 없는 슈즈를 몇 년 동안 신어왔어서 좀 많이 <laughs> 많이 딱딱해요. 네, 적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상급 라인이다 보니까 당연히 밑창 카본 등급이 최상급이죠. 십이 단계인데 근데 뭐 천 와트 이상 때려밟을 스프린터 분들 아니면은 십 등급 이상이면은 사실상 뭐 이른바 낭창스럽다고 하죠. 그런 부분들은 느끼기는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쨌든 최상급 십이 등급이라는 점. 근데 기존에 신던 엑소스 모델의 뭔가 가벼움 그리고 자유로운 착화감도 굉장히 좋아서 즐겨 사용했지만 이 에스파이어 모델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발 전체를 굉장히 부드럽게 감싸줘서 네, 앞으로 주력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렇게 되면은 남들이 많이 사용하는 에스웍스 세븐 모델이랑 인피니토 그 피직사의 카본 투 모델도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제가 원래 피팅 값이 변하는 게 좀 무서워서 다양한 모델들 접하는 걸 좀 꺼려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줄 알았으면 <laughs> 더 적극적으로 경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엑소스 모델 뭐 버리진 않을 거고요. <laughs> 아직 보내주지 않을 거고요. 라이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더마였습니다.